안녕하십니까. 오월 십오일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 오전 열한 시를 막 넘겼습니다. 저는 지난 금요일 이 방송을 통해서 이른바 김남국 의원의 코인 사태, 김남국 코인 게이트라고 명명할 수밖에 없는데 와 둘러싸고 일. 그는 이 단계에서 국회의원직을 물러나야 된다. 의원직을 사퇴하고 사법 처리를 대기해야 된다. 그리고 민주당은 앞장서서 그를 국회윤리위원회에 회부해가지고 그 징계를 통해서 의원직 제명을 하도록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토요일 지나고 일요일 아침에 그는 민주당을 탈당하겠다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어, 나로 인해서 당에 누를 끼칠 수가 없어서 탈당한다. 그러나 나에 대한 여러 허위 보도 등에 대해서 나는 과감히 싸울 것이고 잠시 물러나지만은, 잠시 탈당하지만은 나는 반드시 되돌아오겠다. 아, 이런 요지의 성명을 발표했는데 그것이 일요일 오전이었고 오후에 민주당 비상의원총회가, 김남국 게이트를 다루는 비상의원총회가 예정되어 있는 상황에서 오전에 탈당 성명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 오후에 의원총회는 아마 긴 시간 동안 난상 토론이 있었는데 탈당하면 우리가 자체 징계나 자체 윤리위에 회부 못한다? 아니다. 그래도 조사는 해야 된다 하는 의견들이 서로 예, 침 튀기는 그런 논박 끝에 이재명 대표가 어쩔 수 없이 조사는 계속하겠다. 맥 빠진 소리라고 봅니다. 조사는 계속하겠다. 그러면서 국민에게 사죄한다. 이런 것을 일단 의원총회는 마무리되고 오늘 월요일 아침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지난 금요일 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대로 지금 <clears throat> 김남국 의원이 해야 할 처신은 탈당이 아니라, 민주당 탈당이 아니라 의원직 사퇴를 스스로 결단할 것을 저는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그 가장 이유로서 그는 국회의원으로서 기본적인 직무를 유기한 것입니다. 이건 더 이상 증명이 필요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해충돌이 있었다라든지 로비 의혹이 있었다라든지 여기저기서 이 공짜로 코인을 받았다라든지 하는 이런 것은 수사 대상이 되지만은, 그리고 더 따져봐야 할 부분이 수사기관에서 있을 수 있지만은 직무유기에 관해서는 지금 드러난 것으로 너무도 명백하다. 더 이상 증명이 필요 없다. 국회의원으로서 직무유기를 했다. 그 직무유기한 정도가 의원직을 수행할 것을 용납할 수 없을 정도다. 그래서 저는 직무유기로 인해서 본인 스스로 의원직을 물러나야 된다. 왜 그런가 하면 그는 이천이십 년 사 년 전에 국회의원이 되기 아마 직전부터 이 코인에 손을 댄 것 같은데, 그럼 일단 이십일 대 국회의원에 입성하고 난 뒤에는 이것이 주업이 되어버렸다 하는 거. 아마 시청자 여러분들도 뉴스를 통해서 아마 이걸 확인하셨을 겁니다. 주업이 코인 거래예요. 그 거래 중에는 불법 거래도 있고 로비 당한 것도 있고 다 포함돼가지고, 제가 코인, 코인 거래고 거기에서 이득을 취하고 또 어디로 옮기고 하는 이 일, 이것이 주업이고 부업이 국회의원이에요. 부업이. 그 주업과 부업을 바꿔야 되는데 이게 전혀 다른 주업으로 국회의원의 본업을 팽개쳤다. 이게 직무유기인 것입니다. 그는 국회가 열려있고 특히 상임위원회가 열렸을 때 자기 말로 회의실 안에서 직접 거래한 일은 없고 회의실 바깥인 휴게실이나 화장실, 여러분이 그 국회 이 본관을 이렇게 보시면 건물이 큰데 거기에는 곳곳에 화장실이 있고 곳곳에 대기실이 있습니다. 지금은 아마 다 금연구역이 되어 있을 텐데 금연구역을 설정 안 할 때는 휴게 공간도 있고 또 화장실도 딸려 있어요. 그러니까 김 의원은 그 휴게실이나 화장실에서 거래한 일은 있지만은 회의장 안에서는 안 했다 이런 얘기인데, 그건 하나마나 한 소리죠. 회의장 안에서 살피고 있다가 이걸 딱 두들기기 위해서는 벌떡 일어나가지고 휴게실이나 화장실에 갔다 이 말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증명하는 것으로서 저는 우리 언론도 정말 정말 대단하다고 요즘 자주 탄복하고 있는 것은, 김 의원이 참석한 그 예를 들면 법제사법위원회, 그래서 거기 앉아 있다가 자리를 뜬 그 시간이 딱 나와 있어요. 참석했다가 자리를 뜬 게 언제부터 언제라는 게 딱 나와 있고, 그리고 그 시간대에 이게 거래를 했다 하는 게 또 코인 거래 상황에 딱 나와 있고, 이게 딱 맞아 들어가요. 회의실 잠시 비웠다. 그리고 그 시간에 거래를 했다. 요게 이제 앉아, 회의장 앉아서 한 것이 아니라 그의 말대로 휴게실이나 화장실에서 한 게 요게 딱 맞아 들어가요.
한동훈 법무장관 인사청문회에서는 그가 헛발질을 했지요. 그 딸의 스펙 중에, 스펙 중에 이모 교수의 황당한 도움을 받았다 라고 이렇게 질의를 했는데, 그게 이모 교수가 아니라 이모, 이모, 이모의 무슨 도움을 받았다. 그러니까 이거 헛발질 했는데, 그 헛발질 하게 된 것도 회의장 안에 앉아가지고 이게 생각은 딴 데가 있으니까 어딘가 뭐 보좌진이 만들어준 자료를 그냥 검증도 안 하고 덮어놓고 얘기한 것 같아요. 그 마음은 콩밭에 가 있으니까, 마음은 언제나 코인에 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헛발질도 했고, 바로 그 법사위에 회의 끝나고 칠 분 뒤에 이게 코인 거래했다. 이거 딱 시간이 딱 나와 있어요. 우리 언론이 아주 기가 막힐 정도인데, 아마 이 부분은 그 본회의장을 비롯해가지고 김남국 의원 지난 삼 년 사이에 이정 활동을 하면서 국회 안에서 자리에 언제 앉아 있었고 요 코인 거래는 어느 시간대에 이루어졌다 하는 요 매치되는 걸 아마 계속 발굴해 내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이것만 하더라도 그의 주업은 국민 대표자로서 국사에 전념하는 것이 아니고 코인에 전념하는 것이고, 부업으로 국회의원직을 가졌는데 그 부업도 쏠쏠한 수입이 있었지요. 어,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온갖 특혜로 세비에다가, 그리고 민주당 소속 의원 가운데 예, 후원금 한도를 가장 많이 채운 상태가 계속되고 있는 것이 그 김남국 의원이란 겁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을 대표해서 의원으로서 누릴 수 있는 온갖 특혜와 정치자금에 대한 특혜도 쏠쏠하게 누리고, 또 본업으로서는 코인을 했다. 예, 헌법 사십육 조를 비롯해서 조문을 제가 일일이 안 들먹이려고 합니다. 막 헌법 사십육 조만 얘기하겠는데, 헌법 사십육 조 국회법 국회윤리규정에 어찌 되어 있는가 하면, 국회의원은 국가이익을 우선하여 양심에 따라 성실히 그 직무를 행해야 한다. 그리고 윤리규정에는 이게 영리행위를 해서는 안 되고 공사, 입찰 같은 데도 관여해서는 안 되며 철저하게 품위를 지켜야 된다. 그러니까 이 모두 이게 예를 들면 헌법 규정에 직무유기하면 안 된다 하는 게 이게 명백하게 현 단계에서 이게 드러나 있다. 그 다음에 사법적 판단은 제가 구체적 증거를 가지고 단정할 수는 없지만은 지금 드러나 있는 거, 언론에 보도된 거, 제가 법조인의 한 사람으로서 저의 감각에는 그게 아마 대부분이 사실이라고 봅니다. 이해충돌에 관련된 행위가 있었고, 또 불법으로 기정받은 흔적도 있고, 또 그러한 입법 활동도 했고, 이게 어마무시하게 많다. 그중에 한두 개라도 문제된다면 그건 절대로 사법처리의 망을 벗어날 수가 없다. 그러니까 이렇게 그를 둘러싸고 직무유기와 사법처리 대상이 이렇게 점철돼 있다. 더 이상 그는 국회의원직을 수행할 자격, 자격을 상실했다. 저는 그렇게 단정하는 것입니다. 국민 다수가, 제가 다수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그 뭐 이재명과 민주당을 맹목적이고 무, 무차별적으로 그냥 지지하는 개딸 등과 같은 그런 성향을 가진 사람들을 빼고는 국민의 다수가 이게 김남국 게이트에 대해서 분노하고 있습니다. 돈봉투 전당대회도 분노할 일이지만은 그보다도 더한 분노가 쌓여 있어요. 특히 이십, 삼십 대 젊은이들에게는 이게 절대 용납할 수 없는 일로 자기들 절망시킨 것으로 이 분노가 표출되어 있고, 성실하게 살아온 나이 든 이들은 그들대로 국회의원이라는 놈이 이게 부업을 가지고 국회에 들어와 가지고 들어가지고 이걸 본업으로 전환시킨 거예요. 이걸 절대로 용서할 수 없다 하는 것이 국민 전체에게 지금 팽배해 있습니다. 헌법에 국회의원은 국가이익을 우선하여 양심에 따라 직무를 행하라라고 규정되어 있는 것은 정파적 이해에 매몰되면 아니 된다. 그러니까 국민 전체의 이익을 생각해야 된다. 이 말은 국회라고 하는 곳, 그리고 국회의원이라고 하는 그 직위에 부여된 헌법상의 책무는 국민의 마음을, 마음을 모아달라. 그 말은 다시 말하면 국민의 상처를 어루만져 달라. 상처 입은 사람이 곳곳에 있다. 그 상처가 억울하다. 그리고 그 상처는 발생하지 말아야 할 것이다. 그런데 발생했다. 이런 상처들을 어루만져서 아울러 가지고 그걸 치유하는 기능이 국가의 삼권 분립 아래 국회의 기능 중에 그것이 다른 의미에서 가장 정치적 의미에서 가장 중요한 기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김남국 게이트는, 김남국 게이트는 결정적으로 이 상처를 만들어내고 그 상처를 크게 이게 확대시키는 그런 일을 국민 대표자라는 사람이 그거를 스스럼없이 하고 있었다. 저는 김남국 의원에게 이 크게 국민에게 사죄하라, 국민에게 책임져라, 나 이렇게 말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번에 처음 국회의원 됐는데 그가 선출된 지역인 무슨 이 안양 단원구 같은데 자기를 뽑아준 그 지역 유권자들에게 우선 고개를 숙여야 된다. 그 지역 유권자들이 지금 심경이 어떻게 하느냐. 우리가 뽑은 국회의원이 하필이면 어떻게 김남국이냐. 그 김남국이 왜 이런 짓을 하느냐. 이런 좌절감과 분노가 다른 어느 지역보다도 높지 않겠느냐. 그럼 그걸, 그걸 다스려야지요. 그 길은 본인이 잘못했다 그러고 스스로 물러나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그는 탈당하면서 고개를 고쳐들고 이게 나에 대한 정치 탄압이다. 허위, 허위 보도에 대해서, 그러니까 언론의 허위 보도에 대해서는 내가 철저하게 대응하겠다. 이렇게 진상을 밝히고 잠시 떠나 있지만 돌아오겠다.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그 말하기 전 단계로 이미 그는 국회의원의 본분을 저버리고 직무를 태산같이 유기했다. 이것에 대해서는 아무런 사과도 없어요. 제가 이제 결론을 내리겠는데 <clears throat> 조금 전에 몇 사람하고 의논을 했습니다. 이 김남국 사태, 이게 지금 열흘 동안 계속되면서 민주당의 이재명 대표는 계속 뒷짐진 자세로 기자들의 무릎에 묵묵대답해 오다가 그 어제 이제 아침에 탈당하고 오후에 의원총회에서도 그냥 이걸 덮을, 덮는 기류가 생기기를 바랐는지는 모르겠으나 너무나 반발이 거세니까 자기 입으로 조사는 계속하겠다. 그 맥 빠진 소리를 했는데 어떻게 조사를 하겠다라든지. 그래서 저는 민주당이 앞장서 이십 명 이상의 의원의, 민주당 의원의 동의를 받아가지고 국회 윤리특위에 제소하라. 거기에서 이게 징벌 최상급인 제명을 요구하라. 제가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이 단계에서 이 민주당 의원의 다수의 불신임을 받고 있다. 그 이원욱 의원이 어제, 어제 라디오 인터뷰에 나와가지고 이재명 대표가 지금 불신임 받는 게 확실한데 그렇다고 이 시기에 물러나라고 하기에는, 하기에는 이재명 대표가 그 개인이 가지고 있는 개딸 등 그 기본적 지지율이 한 십 퍼센트 내외가 되니까 민주당으로서는 요걸 고민할 수밖에 없다. 요게 이른바 비명계의 핵심인 이원욱 의원의 발언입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십 퍼센트 정도 이재명 개인 지지율이 있다. 그런데 그를 한번 불신임을 해보세요. 불신임. 그러니까 기속력은 없지요. 그러나 의원총회에서 우리는 백육십팔 명, 이재명 빼고 백육십팔 명 의원들은 앞으로 십일 개월 남은 국회의원 선거 때까지 이재명 대표가 당을 지도하는 것은 이번 김남국 사태를 계기로 김남국이 이재명 의원하고는 그 대선 때 침대도 같이 썼다는 설이 있어요. 아주 밀착된 측근이에요. 그 이재명 대표가 피이에이 이 법안에 대해서, 어, 그 호의적으로 얘기한 것도 요게 예, 김남국 의원의 영향을 받았다는 설까지 있어서 그 부분도 사법처리 조사 대상이 되고 있는데, 자간 이런 혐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가 대표직에서 물러나겠다고 얘기를 하면 이원욱 의원이 말하는 십 퍼센트 상실돼요. 그거는. 그러나 부동표 그보다도 더 어마무시한 표가 지지율이 나는 민주당에 오리라고 봅니다. 그 손익 계산을 하더라도 이재명 대표를 불신임한다. 자진해서 물러서준다. 그러면 민주당이 훨씬 이익이 되고 그걸 가장 바라지 않는 것이 <laughs> 역설적이게도 국민의힘당일 것입니다. 오늘 아침 이 상황에서는 지켜보겠습니다.